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는 TV조선의 편성 고민을 좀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에, 지금 뒤에 보이는 배경대로 미스터트롯이, 미스, 아니, 미스트롯, 미스트롯 투가 이제 티저 예고 방송도 만들고 이제 본격적으로 언제죠? 십일월 구일 날 이제 첫 녹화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고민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 미스트롯 투를 무슨 요일 날 편성을 해야 되느냐, 이게 보통 고민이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저 나름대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도 한번 생각을 나눠볼까 합니다. 네. 혹시 오구티비 구독과 함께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시면은 꼭 부탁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선은, 네. 우선은 보셨다시, 보시다시피, 에, 임영웅과 이 미스트롯 백인 뒤에 보이시죠? 그 안에 티저 영상을 만들었는데, 보니까 이 미스터 트롯 임영웅의 턱시도 입은, 턱시도를 입은 임영웅을 에, 이 뭐, 뭐라 하죠 이걸? 웨딩드레스 입은 미스트롯 투 참가자들이 뒤쫓는 모습. 그러다가 이렇게, 예, 짠 해서 이 임영웅 손을 벌리고 있네요. 어떤 의미입니까 이게? 예. 이 프로필 영상까지 마쳤, 촬영까지 마쳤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구일 날 이제 첫 녹화에 들어가는데, 대략 녹화에 들어가면은 빠르면 삼 주, 늦으면 사 주 차에 방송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십이월 초 첫 주 정도에 에, 방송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제 고민이 되는 것이, 이 지금 현재 수요일 날, 목요일 날, 금요일 날, 일요일 날은 관련되는 프로그램이 꽉 차여 있는 겁니다. 꽉 차여 있는 겁니다. 한, 한번 챙겨볼까요? 네, 우선은 에, 요건 뭡니까? 아, 요것도 지금 촬영이 끝났다는 얘기고, 네, 요것도 미스터 트롯 도망자 임영웅과 백인의 신부 티저 비하인드 스틸 공개해서 그 사진이 공개가 지금 되고 있었죠. 이 지금 수요일 날 방송을 보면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뽕, 트롯신이 떴다가 방송이 되고 같은 날 뽕숭아 학당까지 지금 양쪽이 지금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가운데 수요일 날 자리를 지금 잡고 있습니다. 또 시청률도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십 퍼센트대 예, 높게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목요일 날 사랑의 콜센터 아시죠? 네, 사랑의 콜센터가 목요일 날 하고 있고, 네. 그 다음에 금요일 날은 트로트의 민족, 네, 트로트의 민족이 금요일 날 또 자리를 잡았습니다. 엠비씨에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가는 트롯 전국체전이, 트롯 전국체전이 지금, 에, 지금 촬영을 마무리했죠? 첫 방송 촬영이 여기 나오죠. 네. 케이비에스 투 트로트 경연 트롯 전국체전이 첫 촬영을 마무리했고, 에, 지금 방송을 십일월 중에 보이시죠? 네. 십일월 중에 방송한다고 지금 예정이 돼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다 보니까 이 미스트롯, 트롯, 미스트롯이 어디에 가서 자리를 잡아야 되느냐, 이 고민입니다. 티비조선으로서는 뽕숭아 학당도 놓치기 싫고, 그 다음에 사랑의 콜센터는 더더욱이나 놓칠 수가 없는 거죠. 사랑의 콜센터는 지금 시청률이 근 이십 퍼센트대, 뽕숭아 학당이 십 퍼센트대인데 이거 안착하기가 만만치 않은 겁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고민이죠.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은 이렇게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미스 티비조선이 미스터, 미스트롯을 할 때도 목요일 날 했었거든요. 그리고 미스터 트롯도 목요일 날 했었습니다. 그러면 미스트롯 투도 목요일 날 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는데, 그러면 뽕숭아 사랑의 콜센터가 어디로 옮겨야 된다라는 이런 또, 아, 근데 너무 지금 사랑의 콜센터가 국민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고 관심을 끌고 있다 보니까는 옮길 곳이 마땅치 않아요. 마땅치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사랑의 콜센터는 지금 시즌 투 개념으로 해갖고 십일월부터 사삼 이십 호 좀 새로운 형태의 방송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뭐 폐지한다는 건 상상을 못할 일이고, 그러면은 이제 요일이, 남은 요일이 토요일이 남습니다. 근데 토요일은 각종 예능의 대결장이 돼, 돼 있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경연은 월화, 화, 화수목, 화수목, 금 이 안에서 보통 처리가 되고, 토 일요일 날 예능, 다른 예능들이 뭉치, 뭉치다 보니까는 이 미스트롯 투가 어디로 자리를 잡느냐. 엄청난 고민이 지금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뽕숭아학당을 스톱시키느냐? 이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빈 곳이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날. 그럼 화요일 날 들어간다? 그것도 좀 그렇죠. 그렇다고 이게 지금, 지금부터는 케이비에스의 트롯 전국체전, 엠비씨의 트로트의 민족, 에스비에스의 트롯신이 떴다. 이 지상파 삼 사하고 지금 정면으로 맞붙는 기간이 있단 말입니다. 기간을 넘어가야 되는데 피할 수는 없습니다. 제일 좋은 것은 제 생각으로는 제일 좋은 것은 이 목요일 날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에 경연했던 목요일 날로 다시 고정화시키는 것이 우선 기본적으로 맞다. 그리고 사랑의 콜센터가 토요일로 옮겨오든지 이런 편성이 무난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 이 오히려 사랑의 콜센터가 지금 시청률이 십팔 퍼센트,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로 높게 형성돼 있으니까는 이것이 토요일로 옮겨서 맞붙어도, 맞붙어도 어디 어지간한 방송 프로그램하고는 충분히 견줄 수 있으니까 차라리 토요일 날로 옮겨서 붙어버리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트롯 전국체전과 트로트의 민족 또 트롯신이 떴다 이거랑 같은 날 하기는 엄청난 부담이 있습니다. 엄청난 부담이 있어요. 왜냐? 지금 경연 대 경연끼리 붙어갖고 만약에 밀린다. 이거는 쉽지가 않거든요. 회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붙을 수는 없다. 그러면 지금 에, 일요일 날, 금요일 날, 수요일 날은 들어가기 어려워요. 지금 현재 상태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목요일 날 미스터, 미스트롯, 미스트롯 투가 들어가고 미스터 트롯, 아니, 사랑의 콜센터가 옮겨오는 방법. 이런 방법이 어떨까 저는 생각을 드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어떤 게 옮기는 게 더 좋은지 한번 좋은 의견 있으면은 의견 한번 줘보시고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TV조선 편성하시는 분들이 좀 참고할 수 있게 자료를 좀 주시는 것도 괜찮겠다 싶습니다. 예. 요일 선정에 지금 고민에 빠졌다라는 거. 예. 미스트롯 투가 요일 선정에 고민에 빠졌다라는 얘기하고, 네, 지금 임영웅 님이 이렇게 <laughs> 도망자처럼 예, 뛰어옵니다. 오, 멋있죠?
와, 턱시도를 어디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네, 뒤에 이렇게 쫙 옵니다. 해외에서도 많이 왔다 하는데, 예, 아무튼 볼거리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하는데, 또 하나 아차 이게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미스터 트롯 같은 경우는 여성 팬들이 많이 지금 구축이 돼 있는데, 미스트롯 같은 경우는 남성 팬 위주로 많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랬을 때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도 고민이 많이 됩니다. 예. 아무튼 이 트롯, 트롯의 열풍을 첫 시작 시발점이 됐던 미스트롯 시즌 투가 지금 시작이 되는 거고, 이 열화 같은 것을 이제 그 다음에 미스터 트롯이 이어받았지만은 어찌됐든 이 시즌 투 미스트롯의 이 투의 방송 프로그램이 어디에 잡히느냐에 따라서 에, 올 가을 이후 올겨울, 올겨울 에, 트로트 전쟁은 정말로 불꽃 튀면서도 뭔가 이 볼거리가 아주 많은, 어떻게 보면 시청자들로서는 뭐 재밌죠. 뭐 재밌는데 편안하게 보는 재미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 나오면은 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